종업원들 봉사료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디 좀 럭셔리한 음식점을 가게 되면 호텔이라든지 좀 비싼데 아주 고급 일식집 아니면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를 딱 가보면 걔네들이 메뉴판을 딱 주잖아요. 메뉴판에 적혀있는 그 금액이 다가 아니에요. 거기 이제 메뉴판에 금액이 쫙 있고 제일 밑에 조그만 글씨를 써 있어요. 거기까지 읽어보셔야 돼요. 조그만 글씨를 보시게 되면 뭐로 되냐면 상기 금액은 종업원에 대한 봉사료 가로 열고 10%인데도 일반적으로는 10%예요. 10%도 있고 아니면 좀 센 데는 20%인데도 있고 그거 가로 닫고와 부가가치세 VAT 가로 열고 10%가 제외된 금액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때는 다 가격 안에 뭐가 포함돼가지고 적혀있죠. 메뉴판에 다 포함되어 있는데 그런 좀 비싼 데들은 그럼 너무나 비싸 보이잖아. 거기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아예 걔네들 뺀 정말 순수하게 그 가격만 적어놓고 밑에다 조그맣게 표시해놨어요. 그 가격만 보고 그 가격만 내려고 하면 금액이 달라 나올 때. 걔네들이 막 속인 게 아니에요. 그 적혀있어요. 좀 작게 적혀있어서 그렇지. 일반적으로는 10-10이에요. 20% 10% 하는 데도 꽤 있고. 그런 데는 이제 가보면 저도 이제 그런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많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가본 적이 없어. 좀 어렵게 살았으니까 그런데 당연히 몰래 했을 거 아닙니까? 처음으로 가본 게 와이프랑 같이. 어렸을 때 사귀었잖아요. 근데 사귀다 시작한 다음에 와이프 만 20번째 생일을 챙겨줬으니까 되게 어렸을 거 아니에요. 근데 사귄 지 한 6개월쯤 됐나? 내 손을 딱 잡고 꼭 갈 데가 있다는 거야. 아, 여자친구가 그렇게 얘기하면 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이 있냐요. 그래서 나 그때 이제 아르바이트 막 하고 막 그랬으니까 돈은 뭐 있어. 어디 먹으러 가자. 그래서 뭐 돈이 있어. 그래서 이제 갔는데 무슨 커피를 먹으러 갔는데 와이프가 지금도 커피를 좋아하는데 저는 뭐 커피 그냥 자판기 커피면 되는데 걔는 좀 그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갔는데 커피점 이제 그때 당시에 학교 학생 식당의 밥값이 네 종류가 있었는데 700원짜리, 1000원짜리, 1200원짜리 그리고 2000원짜리 이렇게 네 종류가 있었어요. 그럼 럭셔리한 데 가려면 2000원짜리 가면 되고 저는 일반적으로 먹는 거에 90%는 700원짜리에서 먹었단 말이에요. 가면 이제 아주머니한테 이제 재밌는 얘기 하나씩 해주면 친해져가지고 아주머니가 이제 밥도 많이 주고 반찬도 많이 주고 막 그래. 반찬 딱 3개에 국에 밥 이렇게 있는데 700원짜리 주로 그거를 밥으로 먹었던 때야 이제 그런 시절이었는데 거기 딱 커피 전문점 갔는데 왠지 갔는데 발이 안 들어가지는 데 있잖아 왜. 발이 안 들어가죠. 근데 와이프가 당당하게 들어가는 거야. 남자친구 생기면 꼭 여기서 커피를 사달라고 해야 되겠다 했나 봐. 아, 발이 안 들어지는데 어떻게 들어갔는데 어떻게. 그래서 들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딱 들어갔는데 바닥 밑에 이따만한 이따만한 잉어들이 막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항을 바닥으로 해놨어. 난 이게 깨지는 줄 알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아, 괜찮습니다. 막 이러는데 막 이게 아, 촌티를 막 내려 어쩔 수 없어. 막 바닥이 뭐 물고기 다니니까 수초가 막 이때 밑에 있고 바닥에 물고기 있으니까 그런데 딱 벌써 거부감이 확 일어나는 그런 데였어. 이제 딱 가서 이제 앉았지. 아니나 다를까 이제 겁이 나는 거야. 이게 아, 도대체 얼마까? 어? 그래서 딱 왔죠. 메뉴판 딱 봤는데 커피도 못 들어본 이름의 커피들이 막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무슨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와이프가 거기서 마치 많이 와왔던 사람처럼. 근데 가격이 제일 싼 게 6,000원이야. 그때 당시에. 90년대 중반에. 그러니까 나 그때 밥 700원짜리 먹을 때.
밥 700원짜리 먹을 때 커피값이 6,000원이 제일 싼 거고요. 와이프가 시킨 게 그때 한 7,500원인가 뭐 아마 이쪽도 시켰는데 그때 당시 돈 7,500원이면 아무튼 그거였는데 뭘 시켰냐면 커피를 생전 처음 보는 이름인데 와이프가 시킨 커피가 초콜릿 마카다미아 너트 브랜드 커피를 시킨 거예요. 이름 들어보셨어요? 어? 말도 마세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거기 난 처음 갔잖아? 근데 와이프가 마치 많이 온 사람처럼 딱 보더니 저는 초콜릿 마카다미아 너트 브랜드 커피를 주세요 이러는데 난 거기 딱 앉았는데 이쪽 분은 어떤 거 시키죠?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그 처음 들어보는 얘기잖아. 그리고 그러면은 뭐 같은 걸로 이게 일반적이잖아? 아니에요. 너무 충격을 먹으니까 와이프가 그 얘기할 때마다 내 머리에 박혀버린 거야. 초콜릿 마카다미아 머리에 박히더라고 이게. 그러더니 나도 모르게 저도 그러면 초콜릿 마카다미아 너트 브랜드 나도 이렇게 막 나온 거야. 와, 이게 원래는 그게 말이 안 나와서 그냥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같은 걸로만 이하 동문 아니면 뭐 같은 걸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와, 이게 바뀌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나도 나와버리더라고요. 입에서 그냥 마치 여기서 한 100번 시킨 것처럼. 와, 그때 어처구니 없어가지고. 근데 그래 그런데 처음 먹었는데 와가지고 계속 옆에서 뭔가를 막 이렇게 주문도 무릎 꿇고 받고 그러고 이제 딱 가고 와서 이제 먹. 그때 거기 이제 망해서 없어졌는데 손님이 없어. 그러니까 당연히 없지. 손님이 없어요. 근데 이제 아무튼 그런 데가 있었어요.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이제 계산하려고 나왔는데 7,500원씩이니까 15,000원 생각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그걸 생각하고 딱 나왔죠. 나왔는데 그 밑에 조그만 글씨 못 봤어. <laughs> 처음으로 그런 데 가가지고 이런 거 있는 걸 못 봤단 말이에요. 그런 게 어딨어. 그래서 여기 진짜 이렇게 써 있는 거야. 공급가액 <laughs> 이렇게 써 있어. 공급가액 15,000원. 어? 그리고 얘랑 구분기재되어 있는 대가와 구분기재되어 있는 거기 표현대로 이거랑 구분기재되어 있는 종업원에 대한 봉사료가 있는 거야. 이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응? 그 밑에 또 뭐 있어요? 부가가치세. 그래서 내가 내야 될 금액은 요 합계 금액 아닙니까? 어? 처음 봤다니까 이거를 거기 가서 말로만 듣던 데가 여기구나. 이렇게 해서 봉사를 받을 만 하더라고요. 근데 뭘 봉사했는지 모르겠지만 자꾸 무릎 꿇고 다녀. 근데 아무튼 자, 여기 부가가치세는 그러니까 이 대가와 구분기재되어 있는 종업원의 봉사료를 포함해서 18,000원의 10%냐 아니면 얘를 뺀 15,000원의 10%냐 그 얘기예요. 와이프를 또 팔았네. 근데 뭐 실제로 있었던 일이니까 뭐 어떡해요. 아, 이 얘기를 수업 시간에 이제 가끔 잊어버리고 안 할 때가 있는데 이거 나올 때마다 생각나가지고 하거든요. 이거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 한 10년쯤 전인가 세무사 반이었는데 여기 수업을 들으신 분 중에 나이가 많으신 분이 있었어요. 여자분이신데 애들 다 대학교 보내고 막내가 대학교 들어가고 뭐 대기업도 다니고 남편분이 은행 지점장까지 그만두셔가지고 집도 돈도 많고 하는데 평생 남편하고 아들만 뒷바라지 했는데 자기도 공부하고 싶었던 거야. 어? 남편도 은행 쪽 이쪽이니까 이제 그 집에 회계학책 세법책도 있고 하니까 나도 이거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니까 도전하는 마음으로 세무사 공부한다고 왔는데 되셨어. 근데 이제 그분이 커피에 대해서 좀 일가견이 있는데 자기도 처음 들어본 커피였던 거야. 근데 거짓말인 줄 알았나 봐 이거를. 초콜릿 마카다미아 너트 브랜드 커피가 있는지를. 어?
그러니까 초콜릿과 그 땅콩이 마카다미아에서 나온 마카다미아 너트 있잖아요. 그 마카다미아 너트를 넣어서 그걸 갈아 넣어가지고 블렌딩한 커피야. 근데 아무튼 그런 커피를 얘기했더니 그런 커피가 있나 막 그랬나 봐. 근데 학교 가신 뒤에 남편분하고 이제 애들은 다 컸으니까 둘이서만 유럽 여행을 갔다 오신 거예요. 그 학교 기념으로 유럽 여행 갔다 오시는데 거기 어딘가에 면세점을 들어갔더니 초콜릿 마카다미아 너트 블렌드 커피가 이렇게 원두 커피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보고 너무 반갑기도 하고 진짜네. 너무 웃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선물을 사가지고 온 거야. 이제 선물 사가지고 나한테 왔는데 부피가 이만하더라고요. 부피가 이따만해. 그걸 이따만한 걸 두 개를 포장해가지고 꽤 큰 봉지로 아 유럽 여행 갔다가 선물 사온대. 그리고 내가 또 얼마나 또 기대를 했겠어. 유럽 여행 갔다가 선물 사온 거라면서 저한테 주어가지고 내가 그래서 딱 받았는데 너무 가벼운 거야. 부피에 비해서. 뭐지? 거기 커피가 들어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하고 뭐지? 그러니까 꼭 들어가서 사모님하고 열어보시라고 그러더라고. 들어가가지고 와이프하고 딱 열어봤는데 둘 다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어? 초콜릿 마카다미아 너트 블렌드 커피. 저는 한 잔도 안 먹었어요. 저는 와이프만 계속 먹었고 나 옛날 생각나가지고 막 그때 막 돈 없을 때 그 나갈 때 얼마나 속쓰렸는데 아, 나 됐다고 나는 그냥 커피 믹스나 그냥 타서 먹고 그냥 넘어가라 이렇게 했는데 이게 빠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laughs> 얼마나 얘기예요 지금. 왜 빠지는 거죠? 그걸 생각해야지. 그거를 왜 빠지는 거예요? 왜? 이거는 이것도 용역을 공급한 거 아닌가요? 얘는 커피라고 하는 재화를 공급했고 이건 용역 공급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용역 공급한 것도 벌써 과세가 돼야 되는데 왜 빼죠? 왜 빼죠? 그렇죠. 공급자가 사업자가 아니잖아요. 이건 누구한테 바로 가는 거예요? 종업원 팁이야, 팁. 이건 바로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공급자, 종업원한테 가는 거니까 과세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아이고, 종업자래. 종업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얼마 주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15,000원인 줄 알았는데 4,500원, 19,500원, 거의 5,000원 더 내고 나왔잖아요. 어? 얼마나 속이 쓰리겠어요. 그것도 옛날에 꾸깃꾸깃 해가지고 15,000원 꺼냈는데 더 꺼내야 되잖아요. 얼마나 없어 보여요. 그렇지 않아도 없어 보이는데 와이프가 나 그렇게 만든 거야. 아무튼 근데.